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도곡랙슬. 얘가 3일 전인가 4일 전인가 도곡랙슬 했었는데 예, 또 나왔어요. 자, 강남불패 물 건너가고 강남필패 시작됐다. 솔직히 뭐 강남 부자들 뭐 걱정해 줄 일은 아닌데, 예, 그래도 뭐 차티스트 입장에서는 그래프가 꺾이는 게 보여가지고 일단 강남에서 뭐 여러 채 갖고 있는 분들은 일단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여기 보면은 도곡랙슬 정문이에요. 문주가 있어요. 이게 며칠 전에 제가 요 방송했죠. 도곡랙슬 강남구가 무너진다 그래갖고 돌아온 장고 그래갖고 돌아온 트럭 해갖고 제가 분명히 구글에다가 도곡랙슬 치고 야경했거든요. 좀 도곡렉슬은 좀 멋있을 거 아니야, 강남이니까. 딱 했는데 요 사진을 넣었더니 나중에 누가 지적질을 하셨는데 이게 뭐 이게 과천의 무슨 서밋인가 뭐 그거라며. 아이 나 참. 예, 제가 도곡렉슬에 살아보질 않아가지고 하여튼 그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 제목의 연장입니다. 보세요. 뭐 강동구, 동대문구 몇 가지 방송하면서 이건 한 일주일 된 것 같은데 열흘 됐나? 난 한 놈만 팬다. 자, 이게 이거예요. 이게 3, 4일 전에 도곡렉슬 강남구가 무너진다 그랬더니 오늘 또 도곡렉슬 난 한 놈만 패. 그 시리즈라니까 이게. 자, 오늘 일단 먼저 전반적인 그 시장 상황, 국토부 실거래가 다운받아갖고 제가 엑셀 작업한 거 연간으로 보면 일단 요게 여기가 서울 25개국거든요. 모으면은 오늘은 11월 달 거는 1090건이 됐어요. 그러니까 요걸 보면 되겠다. 여기 보면은 10월 달 거 지난달 게 한 건 늘었어. 그 다음에 11월 달 거는 이제 100건, 어이 100건이 넘었어요. 108건이에요. 자, 요렇게 됐고요. 전국적으로도 거래가 완전히 좀 죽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요거는 중요한 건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요걸 볼게요. 요걸 보면 되겠다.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아까 봤듯이 1090건이에요. 몇 건 늘었냐면 108건이 늘었어요. 그 다음에 10월달 거는 2313건 거의 확정이에요. 왜 이제 한 건밖에 변하지 않았어. 그 다음에 8월달, 9월달도 한 건씩 이렇게 늘었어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1년치를 검색을 해서 거래량을 업데이트 하거든요. 보통은 최근 3개월만 하는데 이거는 1년치를 업데이트 해갖고 어떤 거 보면 1년 전에 막 한 10개월 전께 막 거래가 취소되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 그리고 상승 거래 비율은 46.3%. 조금 줄었네. 오늘 하락 거래가 좀 더 많았나 보다. 자, 이거를 요거는 2006년부터 여기는 좀 잘렸지만 강남, 그러니까 서울 25개구의 상승 비율과 하락 비율을 매달 누적해가지고 엄청난 길다란 데이터인데 제가 좀 잘랐어요. 폭락할 때 이렇게 됐고, 최근 들어서 보면 여기 푸르스름하게 바뀌었죠? 예, 예. 요것도 아직은 거래가 좀 덜 신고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되면 동작구 있잖아요. 동작구는 9건 상승에 22건이 하락이야. 상승 비율이 30%가 안 돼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건 약간 푸르스름한 색으로 바뀔 거야. 대부분이 그랬어요. 처음에 초반에는요, 시뻘건색도 나오고 시꺼먼색도 나오고 그래요. 자, 어쨌든 전반적으로 50%가 안 됩니다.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바뀌고 12월, 1월, 2월 가면서 아마 10% 동동하면서 이제 이렇게 까맣게 했죠. 가슴이 까맣게 타는 거, 요런 게 진행이 될 겁니다. 요걸 그래프로 표시한 게 요거고요. 그 다음에 전국적으로 오늘 놀랬어. 요게 지금 제가 작업하고 있는, 제가 어디까지 했냐면 서울 1500개 단지, 경기도 719개 단지, 나머지 부산, 대구, 대전, 세종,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지역을 늘리고 있거든요. 쭉 한 거예요. 경기도, 그리고 서울은 좀 이따 다시 볼 거고요. 자, 이거를 보시면, 이거 보세요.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11월 월간이에요. 이거는 월간, 이거는 일간이에요. 오늘 전 지역이 다 빠졌어. 특히 대전이 폭락을 했어. 오늘 신고된 것 중에 대전에 몇 개가 폭락한 게 있나 봐. 그래갖고 다른 데 비해서 많이 빠졌죠. 그동안 대전이 짱짱했거든. 그러니까 얘가 상승률이 보합이 돼버렸어. 원래 연간으로 플러스였어요. 세종도 이번 달은 조금 반등하나 싶었더니 뒤로 가면 갈수록 자꾸 매일매일 마이너스가 누적이 되면서 상승 비율이 줄어들다가 이거 월말에 가면 11월이 이것도 또 마이너스 되는 건지 모르겠어. 부산은 와장창, 지금 부산이 제일 많이 빠졌어요. 전국에서. 아직 다는 안 했지만 하여튼 부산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오늘도 많이 빠졌네. 자, 요거를 그래프로 이렇게 보시면 일일이 구명은 안 할게요. 자, 서울 동별로 보면 잠실동, 뭐 반포동 불려 있고 쭉 있고요. 아까 대전이 많이 빠졌다 그랬, 대전이 많이 빠졌다 그랬나? 예, 대전이 많이 빠졌는데 뭐가 많이 빠졌나 이렇게 볼게요. 상위권에 보니까 갈마 큰마을 아파트가 좀 빠졌고, 오류 삼성 아파트가 빠졌고, 오류동이 있네? 대전에도 오류동이 있어요? 저 구로구에 오류동이 있는데? 신기하네. 둔산 수정타운, 둔산동은 알겠다. 예, 둔산동은, 둔산동에 제가 대전에 강의하러 갈 때 거기 무슨 카이스트 말고 무슨 연구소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 가서 강의한 적도 있는데 워낙 오래돼갖고 기억이 안 나네. 그다음에 도안 수목토, 어이구 여기 판암동, 이게 판암동이에요? 판암면이에요? 판암동이에요? <laughs> 주공 2차 아파트가 4.2% 폭락했네. 어이구 뭐야 이거. 내동 코오롱 아파트가 6.3% 폭락했어요. 자, 대전도 그동안은 짱짱하게 버티다가 좀 무너지는 게 좀 보이네요. 이거 아직까지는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걸 보니까 대전이 마이너스로 잘못하면 바뀌겠어요. 오늘이 제일 많이 빠졌어. 네. 자, 요것도 넘어가고요. 자, 요거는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 25개구입니다. 서울 25개구. 자, 여기서 그래프를 조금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은 월간이고요. 25개구. 왼쪽은 오늘입니다. 오늘 중구가 급등한 게 있네. 그래봤자 얘는 제일 많이 빠졌어. 지금 남산타운인가 그게 대폭락을 했거든. 오늘 많이 올라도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얘가 한 5, 6% 빠졌을 거야. 그러니까 중구가 0.4% 올라도 소용이 없지. 예. 그리고 오늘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가 많이 빠졌고요. 강동구가 오랜만에 반등을 했네. 그래도 강동구는 지금 강남 4구 중에 제일 많이 빠졌어, 월간으로. 특히 오늘 강남구가 빠지면서 강남구도 월간으로 1.07%예요. 1% 이상 빠졌어. 이거를 잘 보자고요. 자, 그래가지고 이거 있죠, 이거. 도곡랙슬 강남구가 무너진다 할 때 그래프가 이거였거든요. 제가 그때 걸 다시 갖고 왔어요. 이렇게. 이거는 뭐냐면 얘네가 43평이 무너졌는데 678세대 갖고 비싸잖아요. 얘도 세대수가 꽤 돼. 그래갖고 급락했단 말이에요. 급락. 32억 8천만 원으로 고가가 41억이었어. 그러니까 얼마가 빠진 거야? 거의 한 8억이 넘게 빠졌죠. 8억이 넘게. 최고가가 41억인데 32억 8천이니까. 그러면서 쌍봉치고 빠지는 모양이잖아. 이거는 43평입니다. 자, 오늘 거는 어떤 거래냐면요. 요거예요. 요겁니다. 요거. 요건데 이거는 여기로 딱 보면 51평이 빠졌어요. 400세대니까 이것도 만만치가 않아요. 지난번에는 43평대인가 그렇고 이번에는 51평대예요. 678세대, 404세대. 그리고 얘네는 세대수가 평형별로 뭐 1000세대가 안 넘어도 비싸니까 시가총액이 크단 말이야. 지수 영향력이 크다고요. 자, 오늘 보세요. 급락한 거 보이죠? 여기 뭐 여기잖아. 37억. 근데 최고가 얼마예요? 49억이에요. 49억이 37억이니까 얼마가 빠진 거야? 12억이 넘게 빠졌어요. 12억이 넘게. 1년 만에. 세상에. 아유, 근데 부러워라. 나는 그렇게 빠져도 좋으니까 37억짜리에 살고 싶다. <laughs> 영세민이라서. 네. 우리가 뭐 부자 걱정할 일은 아니지만, 자, 그러면 요게 도곡랙슬 그 사진이었어요. 자, L차트로 가서 보겠습니다. L차트. 자, L차트는 제가 소개도 해드렸지만 L차트가 온다. 이거. 이렇게 해갖고 네이버 카페 가셔가지고 다운받아가지고 무료 버전도 일단 국토부 부동산원 월간 데이터 그래프, 그다음에 기술적 지표, 일목균형표 다 적용해서 볼 수 있으니까 무료 버전도 다운받아 보시고요. 회원들은 여기 자기 맞는 회원별로 어저께 제가 그 초기 팝업 창에 에러가 있어갖고 얼른 수정해달라고 해가지고 다시 또 올렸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서울만이고요. 일단 간단하게 중요한 것만 볼게요. 서울만이고 서울 2005년부터의 월봉, 이때가 버블 세븐이었죠. 그 다음에 여기가 분기봉, 연봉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월봉으로 크게 볼 수도 있고요. 버튼이 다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지금 주춤되고 있죠. 그 다음에 여전히 그 약세 국면이에요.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구름대 깰랑말랑 하고 있네. 이제 조만간에 2차 개발 들어가는데 그때 여기에 뭐 parabolic도 늘 거고 여러 가지 기술 지표 많이 늘 거예요. 자, 이거를 일목균형표에서 이거를 한 2019년 볼까요? 2018년, 2019년 정도 볼까요? 이 정도 보면 될라나? 자, 요 정도 보면은 뭐 웬만한 한 5년치는 볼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강남구를 보겠습니다. 강남구. 그래도 이거 한번 보자. 그래도. 자, 서울시, 경기도, 인천시, 부산시. 어이구, 부산이 이거 저점 잘못하면 깨겠네. 오늘 그리고 이 뭐냐, 박람회 그게 유치 실패가 아무래도 심리적 영향을 미치긴 할 것 같은데, 아직 뭐 당장 지금 여기 그래프들은 한참 며칠 지난 것들이죠. 자, 대구가 완전히 이거 망했어. 대구 망했어 이거. 그다음에 광주는 아직 안 그렇고 대전 봐요. 대전이 그동안 제일 짱짱했거든. 그리고 이번 달도 플러스였어. 근데 얘가 이제 마이너스로 바뀌려고 그래. 마이너스로 바뀌면 대전에 관해서 제가 심층 취재를 한번 하겠습니다. 개별 아파트마다 얘가 62개 아파트로 만든 거거든요. 제가 이거 100개로 만들 건데 이걸로 한번 동별로 둔산동, 아까 뭐 오류동 뭐 그런 동별로도 그래프를 만들 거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도 지금 3개월째 주춤되고 있어요. 워낙 많이 빠졌죠. 그 전에 많이 올랐었고. 자, 이런 상황이고 이 상태에서 서울 개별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서울 개별 아파트에 여기가 강남구입니다. 자, 강남구를 보면 이렇게 됐어요. 강남구 이번 달에 꽤 많이 빠지죠. 그동안 반등 세게 했어요. 그래서 강남 불패 어쩌고 저쩌고 제가 관심 있는 건 이거예요. 이거. 후행 스팬이 캔들을 깨고 내려가는 거를 대세하락, 즉 이때 빠졌을 때는요 대세하락이 아니야. 그냥 올라가다가 그냥 생긴 일이야. 봐, 다시 오르잖아. 근데 여기서 빠지는 건 대세 하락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소급해서 적용하면 대세 상승은 여기서 끝났다. 근데 1차 하락 때는 대세 하락이라고 인정할 수가 없었어. 왜? 지표가 다 깨진 게 아니거든. 왜? 여기서 이렇게 빠진 다음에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가 있거든. 근데 못 오르면서 음봉 났죠. 그래서 후행 스팬이 깨지려고 그러죠. 이걸 깨고 내려가면 얘는 이제 11월 달 되면 여기서 시작할 거 아니에요. 여기서. 자, 그 다음에 이걸 물가로 반영을 하면 망가졌다니까. 물가를 반영하면 이미 망가졌어. 이미 베린 몸이야. 후행 스팬이 깬 지도 한참 됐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거는 실질적인 어떤 그 가치나 추세를 판단한 거고 명목으로 보는 게 일단은 일반인들한테는 더 편해요. 자, 강남구에서 시가총액 제일 여기 보세요. 전부 다 파랗죠. 지금 동이 몇 개 동이냐면요, 8개 동까지 그래프를 만들었거든요. 동 전부 마이너스야. 자, 대치동 시가총액 1등이 대치동 찔끔 마이너스네. 찔끔. 아직도 살아있어. 이봐요, 얘는 안 깼잖아. 살아있네. 자, 개포동 보겠습니다. 아이고, 개포동은 이미 망했구나. 그쵸? 반등도 시원치 않죠? 그리고 이번 달에 다시 마이너스 났네. 그다음에 압구정. 어휴, 미쳤어. 전고점 뚫으려고 그래. 얘는 그들만의 리그예요. 7개 동인데 압구정은 평균 단가가 지금 얼마야? 막 여기 평균 단가가 43억이야. 그러니까 압구정에 있는 7개 단지를 평균을 다 내면 43억이야. 이 중에 60억, 70억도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 비싸다는 대치동도 31억이고 개포동도 21억 밖에, 아니 개포동은 이제 재건축이 껴있어갖고 그런 거고, 삼성동도 33억, 아니 30억, 도곡동 30억인데 압구정은 33억이야. 이게 평균 단가도 나와 있어요. 이거 리얼타임이에요. 자, 도곡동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도곡동. 자, 꺾인 거 보이세요? 이걸 조금 확대를 잠깐 할게요. 2021년으로. 여기서 이걸 잘 보시면 뭘 느껴야 되냐면요. 요 파란 거 있죠. 파란 거. 요 파란 게 최근 26개월 동안의 고점과 저점의 중간값을 계속 연결한 거예요. 즉 이번 달로 보면 여기가 중간값이잖아요. 이거는 뭐냐면요. 이거는 26개월 동안의 고점은 여기겠죠. 그 다음에 26개월 동안의 저점은 여기겠죠. 그거를 그러니까 고점과 저점을 더한 다음에 1로 나눈 거를 계속 연결시킨 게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잘 보면요. 얘가 올라감에 따라서 중간값도 계속 따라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이거를 여기 보면은 한자로 기준선이라고 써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26일 동안의 평균값이에요. 요거는 9일, 아니 그러니까 26개월 동안, 이건 9개월 동안의 평균값, 이거는 전환선이라고 그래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못 넘었죠? 월중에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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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그러니까 월종가는 한 번도 못 넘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강력한 저항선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다가 깽깽 하잖아요. 그런데 연속적으로 이게 이 작품이 누구 거냐면요. 도곡 렉슬이 이 짓을 한 거야. 1월 달에. 좀 이따 도곡 렉슬 차트만 다시 볼게요. 이게 4일 전인가 봤을 때 방송했던 것보다 더 길어졌겠죠. 도곡 렉슬. 왜? 그때 43평이 빠져갖고 음봉을 만들었는데 오늘은 또 그 53평인가가 12억인가가 빠졌잖아. 그러니까 음봉이 더 길어졌지. 왜? 시가총액을 끌어내렸잖아. 그다음에 삼성동은 그래도 살짝 걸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얘도 좀 위험해. 도곡동. 이것 때문에. 이거 아직 삑사리 난 거 보이세요? 삑사리? 이거 큰일이라니까. 즉 1차 하락 이후에 2차 그러니까 반등할 때 도곡동이나 뭐 대치동이나 뭐 잔뜩 올라갔고, 물론 잠실동이 주도를 했지만, 근데 잠실동도 지금 주춤되고 있거든요. 지난달 십자가 이번 달 소폭 마이너스야. 이렇게 돼버리면 그동안은 빌빌하게 오르지도 못하고 빠지던 노도강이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전국도 마찬가지야. 도곡동이 어떤 트리거가 돼가지고 일단 강남구를 끌어내리고 서울을 끌어내리고 전국을 끌어내릴 수가 있다고. 지금은 파동이 5파가 끝났기 때문에 지방과 서울과 수도권 5대 광역시 지방도 똑같이 빠진다니까. 파동이 똑같아요. 그전에는요, 예를 들어서 버블세븐 이후에 서울 아파트 한 4, 5년 동안 빠질 때 지방은 폭등했죠. 왜? 4대강으로 올리고 혁신도시로 올리고 그러면서 막 지방으로 뭐 기업들 막 옮기면서 막 그 지역이 막 올랐잖아요. 서울은 박살 나는데 그거는 그 파동이 달라서 그런 거예요. 근데 이번은 파동이 같아. 그러니까 강남 빠지면은 뭐 세종에 가서 해먹지 뭐, 아니 부산 빠지면은 뭐 인천에 가서 해먹지 뭐, 그런 투기 세력들도 이제는 발을 쏙 뺀다니까. 왜? 먹을 데가 없어. 먹을 데가.
그래서 저는 이번에 트리거가 자꾸 도곡 렉슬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전 도곡 렉슬에 감정 없어요. 저는 거기 그게 어디 있는지도 도곡동에 있다는 것만 알지. 아마 혹시 그 영동 세브란스 병원 그 뒤쪽에 있을까나? 제가 <laughs> 옛날에 증권사 영업 그 사원일 때 나중에 본사 들어가기 전에 그 마지막으로 근무했던 데가 도곡동이었어. 거기에 도곡동 있어요. 그 영동 세브란스 병원 밑으로 쭉 해가지고. 근데 그 우리가 맨날 앉아서 그 인터넷 주문만 하고 막 이러니까는 뭐 지역 돌아다닐 일 없어갖고 하여튼 도곡동에는 도둑이 많이 탄다. 맨날 어렸을 때 그랬는데. <coughs> 하여튼 곡소리, 도둑들이 곡소리나, 도둑이 도둑질하러 갔다가 뭘 못 훔쳤어. 그래갖고 곡을 대성통곡하고 돌아오는 데가 도곡동이다. 개도 포르쉐를 타는 데가 개포동이다. 우리 옛날에 막 동 이름 갖고 막 그렇게 장난했는데 여러분 안 그랬어요? 재미없어요? 자, 볼게요. 개포주공 1단지. 아, 이거를 2019년으로 할게요. 2019년. 이건 17년으로 할게요. 좀 길게. 이렇게 하면, 자, 부터 개포동은 멸실입니다. 자, 은마 아파트 세게 올랐지만 전고점 못 넘었죠. 사람들은 이거 되게 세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이거를 2005년도로부터 볼까요? 2005년으로 하고서 로그 차트로 볼게요. 한번 로그 차트로 볼게요. 이때랑 비슷하다니까. 이때랑 이거 지금 넘는 데가 별로 없죠. 그 압구정 한두 개인데 빼놓고 이거 넘는 적 없어. 이때도 다 쌍봉을 치거나, 예를 들어서 송파구 볼까요? 송파구에 그 헬리오시티 볼까요? 헬리오시티도 이때는 이제 도곡 시영, 아니, 가락 시영이었겠죠? 그때도 쌍봉 치고 못 올랐죠? 지금도 못 오르죠? 그 다음에 파크리오 볼까요? 파크리오는 그 당시엔 넘었어. 근데 이번에 못 넘죠? 그 다음에 엘스 볼까요? 엘스는 넘었죠? 물론 이때는 재건축하면서 입주권이나 이런 거였겠지. 이때도 지금 못 넘죠? 올림픽 선수촌 보세요. 올림픽 선수촌도 못 넘었죠? 지금도 못 넘고 있죠? 그다음 리센츠 볼까요? 리센츠 넘었죠? 이때가 버블세븐 상투 치고 이때 리먼 사태 했다가 입주한 다음에 뻗었다. 근데 지금 거의 근처에 왔죠. 지금 이런 상황이랑 똑같다니까. 그나마 얘는 센 거야. 잠실주공 5단지 어때나? 잠실주공 5단지 못 넘었죠. 지금도 못 넘고 있죠. 대부분이 못 넘다니까. 올림픽 해밀리 못 넘죠. 못 넘죠. 이번에는 못 넘은 것뿐만 아니라 근처 가지도 못했네. 트리지움 이게 시영, 아니, 잠실주공 한 3단지가 5단지가 4단지가 그러겠는데 이때도 쌍봉 치고 못 넘었죠. 살짝 넘었나? 이때도 거의 비슷하게 왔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센 놈들이니까 쌍봉까지 왔다니까. 자, 지금 어디 하다 그랬지? 강남 가다 그랬구나. 자, 은마 아파트 요걸 잘 보셔야 돼요. 그러면 마저 보자. 도곡렉슬. 도곡렉슬은 아파트가 얘가 뭐였냐면요. 도곡주공 입단지였네. 도곡주공 입단지였습니다. 어우, 이때도 보니까 고점을 못 넘었죠. 못 넘고 다 박살이 났죠. 여기도 보세요. 못 넘고 있잖아 지금. 그러면서 이 구름대를 깨고 내려갔죠. 구름대 깨고 내려가면서 장기적으로 하락했다니까. 그러니까 강남 불패란 게 항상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도곡렉슬.
타워팰리스는 어떤가? 타워팰리스는 둥근 천장인데, 어우, 얘 이거랑 똑같네. 안 빠져. 이 새끼 안 빠져, 안 빠져. 부자들만 살아가지고 뭐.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도곡 렉슬 본 김에, 자, 여기서 3분할 차트를 보면 이걸 산술로 다시 바꿀게요. 3분할 차트를 보니까 요 아까 얘기했죠. 여기 도곡동에 짱대음봉 나온 거 있잖아요. 이게 렉슬 때문에 그런 거 아니니까. 렉슬 도곡동에 아파트를 몇 개냐면 7개 단지로 했어요. 7개 단지. 그 중에 도곡 렉슬이 도곡동에서는 1등이겠지. 이게 도곡동 렉슬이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또 만들고 있다고. 또 시작된 것 같아 이거. 즉 이런 거를 나와바리라고 그러거든요. 이 짱대음봉의 나와바리의 그림자에 가려가지고 힘을 못 쓰는 거야. 올라가도 얻어맞는 거라고. 그리고 올해 보세요. 올해 지금 얘가 지금 마이너스 13.3%야. 단지 평균이. 근데 거래가 안 된 평수도 있기 때문에 거래가 된 거는 뭐 15% 20% 빠진 것도 있다고. 이거 잘 아셔야 돼. 그 다음에 월봉을 다시 보면 전세가는 그래도 많이 회복을 했네. 똔똔이네 2년 전이랑. 근데 매매가가 회복을 못하네. 그럼 전세가율은 좀 좁혀졌겠네? 전세가율이 여기 있는데 49.7%까지 올라왔네. 여기 써있어요 다. 3002세대나 되네. 17년 차고. 평균 단가가 29억, 거의 30억인, 어저께까지 아마 30억 했을 거야. 그런데 오늘 빠졌기 때문에 30억이 깨졌겠죠, 평균 단가가. 자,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보세요. 이거 중위선 타고 내려가잖아. 이것도 보세요. 얘도 이때도 중위선이 꺾여서 내려가죠. 중위선이 꺾여서 내려가니까 얘가 아무리 반등을 해도 힘을 못 쓰는 거야. 왜? 이게 1년 평균선이거든요. 1년 동안 보면 물린 사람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1년 전에 여기서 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물론 여기서 산 사람은 먹었겠지. 근데 평균적으로는 1년 전에 산 사람이 좀 물려 있다니까. 그 다음에 매도 구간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잖아요. 이렇게 빨간색 와야지 매수 구간이라니까. 이거는 혼조 국면이에요. 혼조 국면. 이거는 하나는 여기 써있죠. 코포크 차트 커브, 소나 모멘텀. 아, 요 글씨를 위로 나오게 해달라고 그러겠다. 요거. 아니다. 이 정도면 뭐 괜찮죠 뭐. 자, 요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며칠 전에, 이거 한 열흘 전에 난 한 놈만 팬다 그랬다가 도곡렉슬 강남 3구가 무너진다 돌아온 짱고 해가지고 도곡렉슬 했는데, 왜냐면 1차 폭락 때 주범이 얘거든. 근데 또 시작한 것 같아. 근데 오늘 또 했어. 또 도곡렉슬 강남불패 물 건너가고. 옛날에 전봇대에 불조심이라는 글씨가 있었는데 동생이랑 형이랑 지나가다가 유치원생이 너 저 글씨 알아? 그랬더니 또 나 알아. 저거 전봇대야. 그러니까 또 그 다음 가니까 전봇대 산불 조심 그러니까 걔가 그럼 저 글씨 뭐야? 그랬더니 또 전봇대. 우리 어렸을 때 그러고 놀았다니까. 아씨, 말아야겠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